정녕호 박사의 계약관리 실무. 계속비계약과 장기계속계약. 본 기사의 내용은 법무법인 정률 정녕호 박사, 전문위원의 계약관리 실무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계속비란 회계연도를 넘어서 계속적으로 지출하는 경비를 말한다. 국가의 세출은 각 회계연도마다 예산을 편성하고 매년도 국회의 의결을 거치는 것이 원칙이나, 계속비는 장기사업의 경우 경비의 총액 및 연부액을 정하고 미리 국회의 의결을 거쳐 수년도에 걸쳐 지출할 수 있게 한 것이다. 한편 이와 유사해 보이나 이행의 수년이 필요한 계약을 각 회계연도 예산의 범위에서 집행하는 것을 장기계속계약제도라고 한다. 우리나라의 장기계속계약제도와 유사한 것으로 미국의 다년도계약, multi year contracting 제도, 일본의 장기계속계약제도를 들 수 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제도 모두 물품이나 서비스에서 사용되는 계약제도들이고, 우리나라와 같이 공사 분야에서 사용되는 경우는 찾아보기 힘들다. 이는 분산투자로 인한 예산 낭비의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다. 우리나라 건설공사에서 장기계속계약은 총사업비 예산이 미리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행의 수년이 필요한 계약이 체결됨으로 인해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돼 왔다. 참여연대가 발표한 이천십구 년 준공한 공공건설공사 사십구 건 사업에 대한 분석 결과를 보면 장기계속공사 사십일 건 사업의 공사비 증가분 중 물가상승액 비중은 사십칠 점 칠 퍼센트다. 반면 계속비 공사에서의 공사비 증가분 중 물가상승액 비중은 십육 점 사 퍼센트다. 이는 결국 공사기간 지연으로 인해 국가 예산이 낭비됐음을 의미한다. 국가재정법은 완성에 수년이 필요한 공사나 제조 및 연구개발 사업은 계속비로 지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 또 국가계약법에서도 이러한 국가재정법의 취지에 따라 계속비 사업에 대해는 총액과 연부액을 명백히 해 계속비 계약으로 체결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렇게 명확한 법 규정이 있음에도 왜 대부분의 공사를 장기계속계약으로 발주하는 것일까? 건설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누구나 알지만 드러내고 말하지 못하는 공공연한 비밀이 있다. 예산 배분의 권한을 가진 정치인이 자기 지역구에서 생색을 내기 위한 수단으로 이렇게 국민이 낸 세금이 낭비된다는 것을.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